어, 이거 뭐야? 아, 나 이거 바위인 줄 알았네.
오빠 갈게. 이야! 어!
결함물. 아, 결함물도 필요한데. 아, 안돼. 일단 우로보로스야. 이건 포기할 수가 없어. 야, 목각사. 이러면 또 말이 달라지거든. 죽질 않아? 죽질 않아. 진균학자. 이 짜리도 나쁘지 않은데 한번 돌려보자. 바퀴벌레. 카드를 몇 개 지우고 싶은데. 안전빵으로 바퀴벌레 이렇게 많이 넣어놓고 하이스코어 삼짜리. 너 어느 정도 이 정도 맞춰졌어. 안 뜬 건 좀 아쉽다. 떠라. 떴네. 아, 백상아리한테 주지 말걸. 아, 후회된다. 예. 자, 이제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가능합니다, 저도. 자, 무한 레파토리. 손가락이 조금 아플지 몰라도, 어? 우리 우로보로스가, 어? 가능해, 이러면. 백십일이 제일 간지나지 않을까요? 때려볼까? 뼈 때문에 내 피가 안 보이는데? 공격. 자네는 나에게 얼마나 줄 수 있는가? 그게 최대인가? 어이. 야, 내 코인 어디로 가져가는 거야? 야, 뭐야? 코인이 허공으로 사라지네?
안녕하세요.
돈이 이게 최대치인가? Flex 좀 할게요. 음, 황금가죽 몇 개지? 이 정도면 서비스 정도 줘도 되는 거 아닌가? 음. 와우. 자, 가시죠. 들어가세요. 야, 이빨 이거 남의 것까지 털어와야 될 텐데. 공격. 간지럽지. 숨어? 숨으면 맞아야지. 이걸로 만족 못하겠는데? 자, 우리 거래 한번 해볼까요? 아, 이거 가지고 싶지 않은데 별로. 예. 아니, 음, 십사, 십사? 우라율리? 이 정도면 뭐 받아갈 만하네. 와, 이거, 오, 이, 이거 하나면 이걸 다 가져갈 수 있네? 나 아직 가죽 남았는데? 어차피 한 대 컷이잖아요. 그냥 곱게 제갈게 갑시다. 이거 그냥 완전 다 털겠는데? 이 가죽이 몇 개인 거야? 이러면. 이게 다, <laughs> 와우.